아, 미안해. 제가 씻느라고. 안녕하세요. 잘 보셨어요? 잘 봤어요? 제가 끝나고 어디 가야 돼가지고 샤워했어요. 죄송합니다. 좀 오래 기다리셨죠? 아니에요? 오래 기다리시면서 감사해요. 죄송합니다. 최대한 빨리 씻었어요. 고양이 샤워, 고양이 샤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맞잖아, 주말이잖아. 그죠? 주말이죠. 아, 조심히들 들어가시고. 자, 내일은 일요일. Saturday, 이제 Saturday, Sunday. Sunday. 일본말로 日曜日 맞나? 자, 그리고 부산말로 일요일. 자, 잘 보내시고요. 많이 저 오래 기다리셔가지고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어때요? 좀 잘 보고 계시죠? 아, 제가 이제 블랙 대본을 받아가지고 보고 있어가지고 정신이 없어요. 감사합니다. 하여튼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제가 한 곡 한 곡 들여 밟아서 노래하고 있어요. 여러분 귀에 쏙쏙 박히게 너무 고맙고, 별거 아닐 수 있는 드라마에 어쩌면 단순한 멜로디에 근데 또 많은 걸 담아내려고 하니까 또 담아지더라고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너무 고맙고요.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일요일도 잘 보내시고요. <laughs> 재밌게들 보고 계신 거 맞죠? 감사합니다. 자, 일요일 잘 보내시고 또 뵙죠. 언제죠? 저 다음 공연이?
목요일 날.
목요일이에요? 한참 뒤네요. 왜 그렇지? 전 뭐 어디 안 가요. 네, 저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아마 스케줄 짜다 보니 그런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무 많이 기다리게 해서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어찌된 영문인지 정말 어찌된 영문인지 모르겠는데 아직까지 다행히 감기에 걸리지 않았어요. 항상 걸리거든요, 겨울은. 정말 무조건 걸리는데 근데 목이 한 번은 가는데 희한하게 아직까지 버티고 있어요. 너무 신기한 감사하죠. 잘 이렇게 진행됐으면 좋겠어요. 올겨울 감기 없이 딱 한 달만 버티면 되니까 제 목표예요, 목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좋은 노래 연기할게요. 들어가세요. 네.
고마워요, 고마워요. 에이, 이렇게 많이 오랫동안 기다리셔가지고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조심히. 불토 보내시나요?